네, 동경닝겐 시즌2 제5화 그 첫 번째 이야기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건축을 좋아하는 건쟁입니다.
예, 중년오덕 외노입니다.
카나가와 현민 제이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다들 잘 지내셨나요?
예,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었죠.
골드위크잖아요.
그러니까요.
<laughs>
골든위크였어요. 일본의 연휴 기간이었죠?
예,
뭔가 저희가 가면을 쓰고 나왔어요. 뭔가 너무 잘 어울려. <laughs> 생각보다 너무 잘 어울려서 지금 깜짝 놀랐어요.
체제 전복을 꾀하고 있는 <laughs> 외노입니다.
저 뭐 13일에 금요일.
<laughs> 오늘 사람 한 3명 죽이고 온 제이쿤입니다.
저희가 아까 이거 쓰고 돈키호테에서 계산을 하려고 아까 외노가 생각을 하다가
네. 그건 조금 선을 넘는다.
네, 그럼 큰일 날 뻔했어요, 진짜. 저희가 이제 유튜브를 시작을 해가지고 이렇게 좀 얼굴을 비노출 하면서 저희만의 캐릭터를 잡아보려고 가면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러 가지 준비를 하고 있죠.
그쵸?
사실 노출 상관없긴 한데, 저.
네, <laughs> 맞아요.
뭐 그렇게 노출해봤자 대단한 얼굴은 아니야, 사실 내가.
맞아. 맞아, 맞아.
우리가 뭐 대단한 사람이라고.
그렇죠. 네, 그러면은 저희 오늘 금주의 키워드 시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그럼 첫 번째로 제이쿤부터 한번 시작해볼까요?
네, 제가 가져온 금주의 키워드는요, 긴급사태 연장에 관한 키워드입니다. 긴급사태 선언을 5월 말까지 연장할 방침이라고 일본 정부에서 발표를 했는데요.
네.
지금 현재 긴급사태가 발령이 된 게 4개잖아요, 도도후켄. 근데 거기에다가 아이치현과 후쿠오카현을 대상으로 추가할 방침이라고 일본 정부가 발표를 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6일 동경, 오사카, 교토, 효고 4 토도후켄에 발령한 긴급사태 선언을 5월 말까지 연장하고 신규 감염자가 증가한 아이치현, 후쿠오카현은 12일부터 발령할 방침이라고 굳혔습니다.
네.
어떠신가요? 이렇게 긴급사태가 연장된 거에 대한 두 분 의견.
원래는 이제 골든위크 거의 5월 10일, 11일 이때까지 선언을 했다가 최근에 다시 5월 말까지 하겠다고 얘기가 나온 거잖아요.
그쵸.
그쵸?
확실히 코로나가 계속 심각해지고 있고 이제 올림픽은 다가오니까 어쩔 수 없는 선언 아니었나라고 생각을 해봤어요.
음,
맞는 것 같아요.
음.
저,
그 뭐지? 그 뉴스에서는요, 이 배경이, 연장한 배경이 이런 백신 접종까지 그 의료 체계를 어느 정도 이제 확보하기 위해서.
음.
그러니까 이렇게 계속 이제 해제가 되고, 이게 너무 늘어나면은 의료 체제가 붕괴되고, 그러면은 의료 그 백신 접종하는 것까지
아, 네네. 음.
음,
늦춰지게 되니까 최대한 데미지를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선언을 했다고 하네요.
아, 네. 네.
하나 더 얘기를 하자면은 지금 만연 방지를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실행하는 이제 현들이 있는데 여기에다가 홋카이도랑 기후현, 미에현이 추가될 예정이라고 한대요.
아, 그렇구나.
음.
더 늘어나는구나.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긴급사태 선언도 연장되고 확대되고 만연 방지 그것도 확대되고 지역이.
음. 그렇구나. 근데 확실히 이 긴급선언이 일어나면 감소되는 것 같아요. 확진자들이.
그쵸.
감염자들이라든지.
그럴 수밖에 없죠, 아무래도.
네, 이게 사람들의 심리상 이제 이거 긴급선언 안 터지면 밖에 나가게 되잖아요. 막 이자카야 가서 술도 먹고, 이자카야에서 장사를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생계를 위해서 이제 술을 판매하게 되고, 근데 긴급선언 하게 되면 이제 술 판매도 힘들어지고 사람들도 일찍 일찍 집에 들어가다 보니까 확진자 수들이 감소하고 있다는 게 느껴지긴 해요.
맞아요, 맞아요. 그쵸.
근데 그거에 대한 부작용으로 이제 긴급사태 선언을 하고 나서 8시까지밖에 운영을 안 하고 있잖아요.
네. 그쵸.
일반 가게라든가 음식점이.
그쵸.
근데 그것 때문에 회사가 마치고 나서 술을 사가지고 회사 앞에서 이제 서서 술을 마시는 사람들이 노상에서
아, 타치노미.
어,
타치노미.
많이 늘어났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런 부작용이 또 있어요.
어,
그리고 또 어디까지나 이게 강제가 아니잖아요. 머스트가 아니라 권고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도쿄에서 요즘에 카와사키랑 요코하마로 넘어오는 손님들이 엄청 늘었어요.
네. 음, 음.
카와사키랑 요코하마에는 그렇게 술도 파는 가게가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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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있고 또 20시 넘어서까지 영업하는 가게가 있기 때문에
네네.
네.
그걸 노리고 이렇게 도쿄를 떠나가지고
야,
아,
원정까지 와서 술을 마시려는 의지의 일본인들,
그렇게까지 해가지고 또 <laughs> 의지의 일원인들.
이거
의지의 일본인들이 있더라고요.
확실히 긴급사태 선언이 그 선정된 지역이 있다 보니까 그 밖에서 이제 먹고 오는 그런 거죠.
그쵸.
예전에 그 스위스인가요?
예,
스위스가 이제 물가가 되게 비싸잖아요.
그쵸.
그렇죠.
그 국경선에 있는 사람들이 그 넘어가가지고 프랑스라든지 독일 가가지고 뭐 음식거리 사와서 스위스로 다시 돌아오는 그런 거 많이 얘기 들었었거든요.
음, 어,
유학생들. 약간 그런 느낌 아닌가.
뭐 약간 비슷한 일이 일어나고 있네.
예. 저도 이제 코로나 관련된 기사를 좀 가져왔어요. 도쿄의 이제 휴업 완화 선긋기라는 기사였는데요. 안도하는 극장과 분노하는 영화관이라는 기사였어요.
음,
보니까 이제 비상사태 선포를 연장하기로 결정함에 따라서 이제 도쿄도가 독립적으로 12일 이후에 폐쇄 요청 등의 조치로 이제 업종이나 시설에 따라 명암이 갈리고 있다는 기사였는데요. 그러니까 어떤 데는 열고 어떤 데는 닫는다 이런 거예요.
네.
그래서 무관객 요청이 풀릴 극장과 콘서트 관계자들은 이제 안도하는 한편 휴업 요청이 계속 이어지는 영화관이나 미술관에서는 이거 선긋기 아니냐에 대한 불만이 강하게 나오고 있다는 기사였어요. 극장과 이벤트 개최하는 시설 등은 이제 인원 제한은 5,000명, 그리고 수용률은 50%, 그러니까 기존 원래 받아들이는 거에서 한 50%, 옆자리는 떼세요 정도고,
음.
음,
이제 오후 9시까지로 요청이 바뀌었고요. 여전히 이제 코로나 시기에 일반적으로 이벤트를 주최하기는 힘들지만 이러한 조치로 이제 최악의 상황은 모면했다는 관계자의 입장이었어요. 이 인터뷰를 봤었거든요.
네.
한편 불만이 있는 쪽은 영화관이나 미술관이었는데요. 그러니까 이쪽에서는 이제 휴업이 계속 유지가 되는 상황인데, 영화 관련 사람들이라고 해야 될까요? 관계자들이 만든 전국 흥행생활위생조합 연합회라는 곳이 있어요. 근데 그 연합회에서 사사키 신이치 회장은 신종 코로나 지원 특별조치법 중 극장 등으로 구분되어 있는 시설에서 왜 영화관과
플라네타리움
플라네타리움.
플라네타리움 <laughs> 여기는 이 휴업을 해야 하는지가 좀 의문이다라고, 이거는 좀 이상한 거 아니에요? 라고 의견을 줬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극장 등으로 써져 있기 때문에
음.
포함되는 거 아니냐.
그치, 이게 같은 극장이나 영화관은 같이 묶음이 돼야 되는 거 아니냐. 근데 왜 굳이 극장이랑 아까 이벤트 시설은 오픈을 해주면서 영화관이나 지금 플라네타리움은 왜 안 되냐, 이제 그런 식으로 지금 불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플라네타리움.
그래서 미술관, 특히나 이제 미술관 같은 경우에는 감염 위험이 되게 낮기 때문에 요즘에 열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지금 여기 묶여 들어가가지고 열 수 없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이쪽 관련된 관계자들이 계속해서 불만을 이야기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저도 이 기사를 보면서 어떤 기준으로 이거를 오픈하는 건지 좀 애매하더라고요.
음,
왜냐면 저희 사무실 앞에도 약간 그 클럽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그러니까 라이브 클럽?
라이브 하우스?
라이브 하우스 그런 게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줄 서서 있고 해요. 요즘에는 물론 지금 긴급상황 터지고 나서 없어지긴 했는데 불과 한 2주일 전에만 해도 사람들 앞에 줄 서가지고 들어가서 공연 보고 했었거든요.
음. 음.
이제 그것과 이것이 무엇이 차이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어요.
차라리 미술, 그런 라이브 하우스보다는 미술관이 훨씬 안전하지 않아?
그니까요. 뭔가 인원 제한을 해가지고 들어가서 미술품 보고 오면은 충분히 통제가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그리고 일본인들은 미술관에서 되게 조용하잖아요.
엄청
<laughs>
그죠.
조용하죠.
대화를 하는 것도 아니고.
네. 근데 사실 제가 최근에 시부야를 약간 다녀온 적이 있어요. 근데 거기 빌리지 방가드 있잖아요.
아, 빌리방.
예.
빌리죠.
거기를 갔는데 이제 시부야에 가게 되면은 그 빌리지 방가드 맨 지하층, 지하 1층인가 지하 2층에 약간 이벤트 공간을 할 수 있게 넓게 공간, 예, 거기 있는, 가봤구나.
아, 지하 2층. 아, 저 가봤죠.
예. 근데 제가 거기를 그냥 우연히 이제 지하철 타려고 그쪽을 지나가다가 사람들이 막 몰려있는 걸 보게 된 거예요.
네네.
근데 너무 궁금해가지고 연예인이라도 한 명 있나, 연예인 구경 좀 해야지 하고 살짝 들어갔거든요.
네.
기분이 되게 묘했어요.
왜?
너무 오랜만에 그렇게 밀집된 사람들 군중 속에 내가 들어가 있었다는 게, 그래서 좀 이게 기분이 묘해서 빨리 나왔거든요.
아,
코로나도 좀 불안하고. 근데 사실 생각해보면은 지하철 안도 밀도는 상당히 높거든요.
그렇죠.
사람들이 많고.
네.
근데 그렇게 하나의 목적, 그러니까 물론 이동수단이라는 목적이 있긴 하지만 다들 각자 그냥 핸드폰 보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거 말고 뭔가 공연이라든지 어떤 목적을 위해서 한 공간에 그렇게 밀집해 있었다는 경험이 되게 오랜만이다라는 생각에 신기했어요.
그렇겠다.
뭔가 1년 넘게 이런 생활을 해본 적이 없으니까.
그쵸. 일부러 피해 다니고 그랬는데.
네, 그러니까요.
저는 이거를 잊고 생각한 게 그 극장이랑 영화관을 비교해 봤을 때 극장 그런 거잖아요.
네.
극장 막 그러니까 영화관에 비하면 극히 숫자가 적잖아요. 사실
뭐 그렇죠.
극장이.
극장이, 네.
그리고 영화 같은 경우에 예를 들어서 귀멸의 칼날만 봐도 1,000만 명이 넘게 봤으니까.
네.
그러니까 압도적으로 관객이 많이 몰리지 않을까, 영화관이.
음.
그래서 영화관은 저는 약간 이해가 되긴 해요.
네.
휴업 요청이 되는 게. 근데 이제 미술관이라든지 플라네타리움은 그렇게까지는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약간 부조리하다고 느낀 것도 이해가 된다. 제 생각은 그랬어요.
미술관도 사람들 받아들이기 시작하면 꽤 많이 올 거예요. 아마도.
지금 다 쌓여있기 때문에.
네.
다들 어디든 가고 싶어 하잖아요, 다.
<laughs> 어디든 가고 싶어요.
맞아. 사람들이 진짜 어디든 가고 싶어 하죠. 네, 알겠습니다.
학교법인 모리토모 학원에서는 유치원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기본 커리큘럼은 일본의 전통과 문화에 중점을 두고 애국심을 고취시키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었죠.
네.
모르겠어요. 제가 그냥 개인적인 입장에서 봤을 때는 좀 일본의 극우 좀 냄새가 살짝 나긴 했거든요.
그쵸.
네, 극우의 정신을 가진 어린이들을 길러내는 목적으로 보이긴 했는데 그건 뭐 제 감상이니까. 근데 그 모리토모 학원에서 초등학교를 새로 건설하려고 했었어요.
네.
근데 그 부지로 사용하기 위해 가지고 국가 소유였던 땅을 구매를 했는데 당초에 킨키, 그러니까 오사카에 있는 초등학교를 건설하려고 했었거든요.
음, 그쵸.
근데 그 지역을 또 일컫는 말이 킨키라는 말이 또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킨키 지방에 있는 재무국, 일본의 재무성의 이제 지방이라고 해야 되나?
네.
그거를 이제 킨키 재무국이라고 했는데 그 재무국에서 그 땅에 대한 감정을 했었고요. 그 감정의 가격이 9억 5천만 원 정도였어요.
9억 5천만 원.
네.
예.
네.
뭐 제법 큰 돈이죠. 한 10억이니까 한국 돈으로 100억 정도 되잖아요.
네.
그쵸.
그 상태에서 모리토모 학원은 그 땅을 사기에는 돈이 모자랐거든요.
음,
그래서 모리토모 학원이 했던 행동은 여기저기 정치권에다가 얘기를 걸어가지고 아베 신조 기념 초등학교를 짓겠으니까 누군가 좀 모금을 해달라, 헌금을 해달라 라는 식으로 이래저래 돈을 모으는 활동을 했었는데
<laughs> 음,
네.
그때 당시에 이제 한 인물이 명예교장으로 임명됩니다.
음,
그 이후로 왠지 모르게 땅 가격이 처음에 9억 5, 생각나요?
아, 네네. 이 사건.
처음에는 9억 5천만 엔 정도였는데 이게 갑자기 1억 3천만 엔 정도로 떨어졌어요.
맞아요.
음,
그리고 나서 모리토모 학원은 킨키 재무국으로부터 그 땅을 살 수 있었죠. 뭐 국유지였으니까.
음,
그리고 그냥 가격만 싸진 게 아니라 분할 납부도 가능했다고 하네요.
음,
굉장히 굉장히 누군가 편의를 봐주고 있는 느낌이죠.
네.
그때 명예교장으로 임명된 인물이 누굴까요? 이제 기억나죠?
네. 아베 부인.
그렇지.
맞아요.
그쵸.
예. 당시 아베 총리의 부인인 아베 마키에입니다.
음.
이러한 사건 전말이 밝혀지고 나서 이뤄진 회견에서 모리토모 학원 이사장인 카고이케는 이렇게 말을 해요. 누군가가 아베 총리나 마키에 부인을 위해 가지고 깊은 배려를 해준 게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어, <laughs> 배려.
예.
당연한 거죠, 이거.
일본어로 이때 당시에 나왔던 말이 이제 손타크라고 하는데요.
어,
어, 네, 네.
한자로 치면 촌탁이라고 하죠.
아,
당연히 아베 총리는 관여를 부정했어요. 만약에 나나 내 아내가 이 일에 연관이 있다면 총리직도 그리고 국회의원직도 관두겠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음, 네.
그리고 다시 한번 당연하게 여당에서는 재무성에다가 해당 국유지 거래에 관련된 서류를 제출하라고 했는데 재무성 재무국장은 이미 그 서류는 파기하고 없어요.
음,
음, 네.
라는 말을 했었죠. 증거가 사라진 거야.
음, 음.
그러고 나서 사건은 이제 은근슬쩍 우야무야 묻히는 듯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1년 전에, 지금으로부터 1년 전에 한 중년 여인이 국가를 대상으로 배상 소송을 걸어요.
네.
그 여인의 이름은 아카기 마사코, 킨키 재무국의 직원이었던 고 아카기 토시오 씨의 아내입니다.
음,
음,
이제 아카기라는 이름이 나왔죠.
네.
마사코 씨의 말에 따르면은 자신의 남편인 아카기 토시오가 킨키 재무국에서 일을 하고 있을 때 모리토모 학원 문제가 보도가 되었었고, 그 직후에 중앙재무성에서 킨키 지방재무국으로 해당 문서를 수정하라는 명령이 내려왔다고요.
음,
그리고 아카기상, 마키에 씨의 남편은 그에 반발을 하다가도 결국에는 수정 작업을 하고 말았고요. 그 양심의 가책으로 결국은 자살을 하고 말았습니다.
진짜요?
네.
예.
자살일까요?
자살당했다.
어, 자살 당했다.
자살당했다.
<laughs> 자살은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가 자살하기 직전에 사실은 자기가 행한 수정 작업을 세세하게 기록한 파일을 회사에 남겨두고 왔다 라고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음,
음,
남편이 세상을 떠난 뒤에 아내는 남편의 상사와 만나서 그 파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고요. 그 상사는 나도 이걸 봤다. 근데 그 아내는 놀랄 만큼 해당 내용에 대해 가지고 정확하고 상세한 기록이 되어 있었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오, 네네네.
과거형이네요.
예, 그렇죠.
음,
이것이 바로 아카기 파일입니다.
음,
뭔가 진짜 영화 같아요.
무슨 영화나 만화 같지 않아, 진짜?
네, 네, 진짜로.
범죄를 증명할 수 있는 단 하나의 딱 키워드, 그 파일.
그니까.
아카기 파일.
근데 이거 약간 우리나라에도 지금 그 LH 때문에
아까
아, 예. 서류 문서가.
어,
이야기가 많이 나오잖아요.
예.
그거랑 약간 비슷한 것 같기도 해요.
음, 음,
뭐 사실 이런 사건이 드문드문 있죠, 각 나라마다.
음.
그렇죠.
사실 그 아베 신조가 이제 몸 아프다고 총리 자리에서 내려오긴 했는데 이게 진짜 사람들은 걸리는 문제였다고도 많이 이야기했었잖아요.
음, 그렇죠. 그런 얘기도 있었죠.
음,
근데 이게 그 당시에는 지지율이 40%였나요?
어,
그렇게까지 많이 떨어졌다가 그때 이제 이 아베 신조랑 자민당이 떨어졌는데 대항마?
음,
그러니까 그러면 아베 신조를 총리에서 떨어뜨리고 누가 갈 거냐 했을 때 이제 그때 떠올랐던 게 코이즈미 준이치로. <laughs> 근데 코이즈미
맞아.
어,
준이치로가 그 후로 이제 환경 그 장관으로서 삽질을 개 많이 해가지고 그래서 아베 신조가 다시 지지율이 올라가가지고 예, 결국 그래서 2020년까지 총리했다.
어, 아, 그래? 어, 그렇군요.
그런
근데 내가 봤을 때도 이 사건 자체가 아베의 퇴임이랑은 크게 상관없었다고 봐요.
그래요?
예.
이거 예전에 그 흰둥이가 되게 밀던
예,
아, 진짜요?
<laughs> 이 사건이 있었으면 한국이었으면 바로 이제 깜빡한다 막.
맞아. 아카기 마사코 씨는 재판의 증거로서 이 아카기 파일의 제출과 공개를 국가에 요청을 했는데
음,
음,
재무성은 이 파일이 있는지 없는지조차 명확히 답변을 하지 않았어요.
네네.
음,
그러니까 아카기
뭔가 냄새가 나네요.
있으면 있다. 아니면 그냥 이거 없는데 무슨 말 하냐
음,
음.
라는 게 아니라 존재 유무에 대해 가지고 확정을 짓지 않았던 거예요.
음,
아카기 마사코 씨가 말하는 증거에 대해서는 재판에서는 거론할 필요가 없다라는 말 한마디로 일축을 했었죠.
네네네.
그런데 5월 7일 오사카 지방재판소는 처음으로 아카기 파일의 존재를 인정하고 6월 달에는 해당 문서를 공개하겠다고 했습니다.
오,
오.
음,
하지만 공무상 비밀에 해당되는 내용이 있을 수 있으므로 일부 내용은 가림 처리를 하고 공개하겠다고 하는데 과연 아베 전 총리나 그 부인의 이름이 나올지는 궁금하네요.
음, 그러네요. 이거 되게 재밌네요.
어, 진짜 영화 같아 이거.
영화 같은 일이 좀 벌어지고 있어서.
어떻게 보면은 그것도 지방과 중앙 정부와의 싸움이라고도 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음,
아니,
킨키 그 재무국이랑 오사카 지방재판소는 지방 소속인 거죠.
아니 근데 재무국은 지금 와서는 이제 그렇게 됐지만 원래 이제 예전에 아베 총리가 총리직에 있을 때 당시에는 킨키 재무국은 그냥 재무상의 말을 들었어요. 지시를 받아가지고 그대로 수행을 했어.
음,
지금 와가지고 뭐 어떤 이유 때문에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뭐 아베가 퇴임했기 때문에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마음을 고쳐먹었을 수도 있고 이긴 한데 당장으로서도 무슨 지방과 정부끼리 대립을 한다라는 구도는 아직 아닌 것 같아요.
음,
음,
그렇군요. 그러면은 이것으로 저희 금주의 키워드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건쟁이,
레노?
제이큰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